숨이 막힐 수가 있어요. 답답할 수가 있어요. 뭔가 눌리는 느낌. 이게 동토 났다고 하거든요. 집의 기운을 누르는 경우도 있어요. 숨이 막힐 수도 있고 어지러울 수가 있고요. 인형이라든지 옷가지들, 주방용품들, 그게 썩 좋지만은 않습니다. 배우자가 힘들어지거나 풍비박산 난다, 물건을 잘못 가지고 들어오면.
안녕하세요.
까꿍! 안녕하세요. 영금아씨 김윤희라고 합니다. 너무 식상하죠? 반갑습니다.
오늘도 아름다우십니다.
네. 아유, 별 말씀을요. <laughs>
근데 이제 댓글에서 이런 댓글을 봤어요.
네.
어떤 물건이 들어오고 나서 잠도 못 자고 막 그러는데 물건이 좀 잘못 들어왔을 때 나타나는 현상 같은 게 뭐가 있을까요?
맞아요. 물건이, 저희 아빠도 옛날에 물건을 어디서 자꾸 이렇게 들여오셔가지고 탈이 많이 난 적이 있거든요. 근데 저희 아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잘 타시는 분이었어요. 그래서 물건을 자꾸만 들여오면 안 되는데 그냥 이쁘니까 하나씩 이렇게 어디서 얻어오고 뭐하고 하셨던 물건들이 많았을 때는 몸이 항상 아프셨어요. 그리고 꿈자리가 흉흉하고 자꾸 시커먼 것들이 이렇게 막 지나간다고도 얘기를 하셨고 많이 좀 그러셨어요. 그래서 물건이 잘못 들어왔을 경우에는요, 숨이 막힐 수가 있어요.
숨이 막힌다.
답답할 수가 있어요. 뭔가 눌리는 느낌. 특히나 이게 동토 났다고 하거든요. 이제 선생님들 말씀으로는, 저희네들 선생님들 말씀으로는 동토가 났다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뭐 예를 들어서 철이나 쇠로 만든 물건들을 가지고 왔다. 그럼 눌릴 수밖에 없어요. 아니면 돌들이 많다, 집에 기운을 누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는 숨이 막힐 수도 있고 어지러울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나무로 된 것들이 들어오면 어지러울 수도 있고, 이게 현상이 다 달라요. 사람마다 다르지만 대체적으로 보면. 그리고 뭐 다른 사람들한테서 받아온 인형이라든지 옷가지들, 아니면 주방용품들 막 얻어오시는 분들 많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썩 좋지만은 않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그럼 궁금한 게 이제 물건이 잘못 들어오고 나서 이제 본인한테 안 좋은 현상들이 일어나잖아요.
네,
그게 그 기간 같은 게 얼마나 될까요?
평생 가는 거죠. 예를 들면 구슬하신 분들을 예를 들어서 보면 몇 년 전에 가져온 물건이 선생님들 눈에 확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너네 집이 어떻고 저떻고 이렇게 인테리어 공수를 잘 내리시는 영검하신 선생님이 계시는데요. 그 선생님이 정말 인테리어 공수를 잘 내리시는데 너 몇 년 전에 혹은 몇 달 전에 뭐 나무로 된 거 이런 모양으로 된 거 들여온 거 뭐냐 이렇게 물어보시기도 하고, 뭐 돌로 된 거면 돌로 된 거, 쇠로 된 거면 쇠로 된 거 이렇게 해서 잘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근데 그런 것 때문에라도 동토가 나서 집안에 동토가 나서 사람이 운기가 안 좋은 데다가 동토까지 꼈으니까 더 악재가 되는 거예요. 상황이 계속 안 좋고 몸수가 아프고 아니면 내 배우자가 정말 힘들어지거나 돈을 정말 잘 벌던 내 배우자였는데 몸수가 아프기 시작하고 시름시름 앓기 시작하고 돈도 돈대로 안 되고 자꾸 날아가거나 아니면 자손들이 삐뚤어지거나 방황을 많이 하거나 좀 이런 시끄러운 소리들이 많이 나기도 합니다. 제일 무섭죠.
그럼 밖에서 들이면 안 되는 물건들이 있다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돌멩이들, 돌. 옛날에 어떤 저희 제가 집분의 시아버지 분이 돌멩이를 그렇게 잘 주워 오셨대요. 돌멩이를. 근데 그 돌멩이들이 그 인간들은 잘 모르니까 돌은 돈 주고도 안 사잖아요. 그냥 밖에 있는 거 널브러져 있는 거 그냥 집어오면 되잖아요. 근데 그 돌을 집어오고 나서부터 집안이 눌리기 시작하면서 안 풀리는 거예요. 시아버지도 일찍 돌아가셔, 시어머니도 일찍 돌아가셔, 갑자기 돌아가시는 거죠. 그리고 그 자손들은 정말 지금 남아있는 자손들은 단 한 명도 잘 먹고 잘 사시는 분들이 없어요. 그 정도로 풍비박산 난다, 물건을 잘못 가지고 들어오면. 왜냐면 옛날에도 돌에도 귀신이 붙었다 그러고 나무에도 귀신이 붙었다 그래요. 그래서 그런 나무나 돌멩이들은 함부로 가지고 오면 안 된다라는 옛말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걸 무시하시고 집안으로 들일 경우, 나무도 그렇고 뭐 돌멩이들도 그렇고 그럴 경우에는 정말 큰일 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혹시 이거 남이 준 것도 포함인가요?
남이 준 것도 포함이죠. 근데 새 거를 받는 게 선물이잖아요.
네.
내가 쓰던 거를 남한테 주는 건 선물이 아닌 거예요. 그리고 내가 1+1인데 나 하나 갖고 너 뭐 하나 남은 거는 너 가져. 이건 선물이 아닌 거예요. 그냥 보시하듯이 시주하듯이 그냥 주는 거지. 그리고 나도 쓰지 못하는 물건을 저 사람 내가 필요 없다고 해서 저 사람 상대를 준다. 이거는 선물이 아니에요. 내가 못 쓰는 거 그냥 너가 처리해. 이런 식으로 주는 거지. 근데 한국 분들은 이런 선물은 정말 좋은 거, 그 사람한테 필요한 거를 주는 게 선물인데, 한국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보면 1+1이나 아니면 내가 정말 제일 좋은 거 같고 남한테는 그냥 저냥인 거를 줘야지. 이거를 선물로 취급한단 말이에요. 근데 외국은 그렇지 않아요. 정말 쓸모 있는 거, 정말 좋은 거, 고급스러운 거 쟤한테도 어울릴 거야 해서 주는 게 선물을 이제 뭐지 이걸 물물 교환하듯이 하는 그런 행사 있는 나라들도 많고 그렇단 말이죠. 그리고 크리스마스 산타 할아버지가 그 애기들한테 필요한 걸 주지 자기가 쓰다가 못 쓰는 거를 주진 않잖아요. 그런 데서 유래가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것들을 선물이라고 해서 받아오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 선물이 아니에요. 그리고 특히나 남들이 썼던 거를 못 쓴다고 하니까 나 이거 버릴래. 아, 버릴 거면 아까우니까 놔줘. 이렇게 해서 가져오지 마시라는 거죠.
새 거가 좋은 거네요.
새 거가 제일 좋죠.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응. <laughs>